안녕하십니까. 기상청 예보관 임충환입니다. 오늘의 단기 날씨 전망입니다. 먼저 삼백 헥토파스칼 일기도입니다. 여기 보이는 이 까만 선은 등 풍속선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최대 백칠십오 나트 이상의 이런 강한 그 바람이 부는 곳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좀 주변보다 바람이 좀 강하게 부는 이런 곳을 제트기류라고 부르고요. 한반도 쪽으로는 그 이렇게 좀 제트기류가 좀 강해지는 부분, 이 부분을 제트의 입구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거 한반도 쪽을 보시면은 이 제트기류 입구의 그 좌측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렇게 제트기류 입구의 좌측에 위치하고 있으면 상층 수렴이 나타나게 됩니다. 상층이 수렴을 하게 되면은 하층은 발산을 하게 되고, 이는 고기압은 발달하고 저기압은 쇠약해지게 되, 되는 것을 뜻하게 됩니다. 이는 오늘 날씨가 대체로 맑았었던 원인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오백 헥토파스칼 일기도입니다. 여기 중국 만주 쪽으로 그 기압골이 현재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 기압골이 내일이면 한반도 부근을 통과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충청도와 전라도 등지에서는 그 강수가 새벽부터 늦은 오후까지 강수가 예상되고 있으며, 다른 지역도 오늘보다는 좀 구름이 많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구 일에는 기압골이 통과한 이후 다시 대체로, 대체로 맑아지겠습니다. 다음으로 팔백오십 헥토파스칼 유선 풍속 예상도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북서풍이 불면서 이렇게 상대 차, 북쪽의 차가운 공기가 한반도로 유입돼서 좀 추운 날씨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시간을 좀 더 그냥 뒤로 해보면은 이제 그냥 팔 일이 되면은 어제까지, 어제는 좀 약간 북서풍성의 바람이 불었었는데 이제는 약간 좀 서풍성으로 바람이 조금 돌기 시작을 하면서 상대적으로 따뜻한 공기가 유입이 되기 시작을 합니다. 이 때문에 이런, 이렇게 들어온 따뜻한 공기가 기존에 있었던 한기하고 만나면서 불안정이 형성이 되고, 그 때문에 팔 일 새벽부터 충청도와 전라도 그리고 이쪽 그냥 제주도 지역 쪽으로 강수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충청북도와 그냥 경남 이 내륙지방 쪽으로도 산발적으로 눈 날리는 곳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냥 강, 이렇게 그냥 이러한 불안정이 강수로까지 발달하는 이유는 어, 앞에서 말씀드린 그 기압골이 이 팔 일 오전 시점에 그 통과를 하기 때문에 이러한 그 기압골이 이러한 하층의 이런 불안정을 발달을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결국 기압골이 통과한 이후에는 강수가 약화되고 결국 종료될 것으로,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강수 예상 지역 중 하나인 광주의 단열순도입니다. 적색 실선은 기온선을 의미하고 적색 파선은 그 노점 온도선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쪽 팔백오십에서 구백이십오 쪽으로 이 기온선과 노점선이 거의 그 상당히 그냥 가까운 이런 지역이 있는데요. 이런 층을 그냥 습윤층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습윤층이 존재한다는 것은 구름이 생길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때문에 전국적으로는 대체로 맑은 날씨를 현재 보이고 있으나 이쪽 그냥 전라도 쪽으로는 좀 구름한 날씨를 보이고 있는 이유가 됩니다. 그리고 시간을 좀 더 뒤로 해보면은 이제 그냥 팔 일 이제 새벽이 되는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그 습윤층이 좀 더 그냥 깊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그 중간에 이 검은 선을 혹시 보셨습니까? 이 검은 선은 습구온도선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습구온도선은 여러 가, 여러 방면에서 활용이 되지만은 여기에서는 강수를 판, 강수 형태의 판별을 하는데 한번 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상청에서는 경험적으로 습구, 지상 습구온도가 그러니까 일 도 이상이면은 비로 예상을 하고 있고 일 도 아래이면은 눈이 더 우세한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광주의 그 단열순도를 보시면은 지금 영 도선이 여기 있는데 그렇다면 일 도선 한 여기쯤에 있겠죠? 근데 지상 습구온도는 그보다 훨씬 더 낮은 온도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따라서 이때 광주의 강수는 거의 눈으로 내릴 것으로 예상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광주도 물론이고 광주의 그 이북, 그러니까 충청남도나 전라북도 쪽도 당연히 눈으로 내릴 것으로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광주의 남쪽은 어떻게 될까요? 일단은 그러면은 광주의 남쪽, 목포의 단열선도를 보시겠습니다. 목포를 보면은 그 영도선이 여기니까 일 도선 한 여기쯤 될 텐데요. 지상 습구온도가 일 도보다 더 높은 한 이 도 정도쯤의 그 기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렇다는 얘기는 목포 쪽으로는 눈보다는 좀 비로 내릴 가능성이 좀 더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는 한마디로 광주의 이북 쪽으로는 눈으로 내릴 가능성이 높고 목포하고 목포의 남쪽으로는 비로 내릴 가능성이 좀 더 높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기상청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